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6절에서 10절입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에서 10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서로 비방하지 말라. 아멘. 이 시간 신장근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주 앞에서 낮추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이렇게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만이라고 하는 것과 겸손은 정반대 이야기입니다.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겸손의 부재를 얘기하죠. 사전을 찾아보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잘난 체하는 태도로 겸손함이 없이 건방짐, 이렇게 정의를 해놓은 것을 보게 됩니다. 겸손과 교만은 동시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불과 물이 정말 함께 불이면서 물이다, 물이면서 불이다 할 수 없는 것과 같은 거죠. 교만한 사람은 겸손하지 않고 겸손한 사람은 교만하지 않다는 것, 이거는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데, 그러나 겸손하지 않은 사람, 교만한 사람에게는 이러한 그 복을 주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개역 개정판 성경을 이렇게 보면 성경 전체에서 겸손이라고 하는 단어는 총 40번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사실 빈도수로는 다른 단어들에 비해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이 겸손이라고 하는 단어만큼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 삶의 덕목 가운데 중요한 단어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먹이시고 그리고 겸손한 자를 구원하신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붙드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겸손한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러한 그 도우심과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참된 겸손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지낼 때가 많아요. 참된 겸손은 우리는 자기를 비하하는 것을 겸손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죠.
그런데 이것은 진정한 겸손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를 비하하는 그런 겸손을 가장한 병든 자기 비하는 결국은 모든 사람들을 파괴하고 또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는 데 가는 거죠. 거짓 겸손에서는 분노가 나옵니다. 하지만 참된 겸손에서는 기쁨이 나오고 온화함이 나오고 그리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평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참된 겸손은 어떤 겁니까? 그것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범사가 어떤 일일까요? 평범한 일들, 일상의 일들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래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 인정하는 거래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의 건강 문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데서 예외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의 공부는 어떨까요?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하지만 점수가 잘 나오지 않는 그 과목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부분일까요? 정말로 그 대치동의 일타 강사가 하나님보다는 훨씬 여러분의 그 문제를 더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예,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것은 어떤 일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도우시면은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내 힘과 내 능력, 내 지혜로는 다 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그 순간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바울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I can do everything이 아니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through him, 그 능력 주시는 분 안에서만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능력 주신 분 안에서라고 하는 뒷부분에 더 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가 앞에 나왔죠. 그런데 영어 성경에서는 I can do everything 다음에 through him 이렇게 나와서 사실은 앞문장만 보게 되면은 아, 난 다 할 수 있어, 뭐 자신만만한 사람의 이야기 같은데 그렇지 않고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이든지 다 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공부는 여러분들이 지금 드리고 있는 예배와 마찬가지로 영적인 일이에요. 영적인 일이에요. 이것을 갖다가 놓치는 경우 많아요.
영적인 일은 교회 안에서만 일어나는 일, 그리고 기도할 때 성경 읽을 때만 일어나는 일, 그리고 교회 바깥에서의 모든 일들은 영적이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할 때가 많죠. 그런데 영적인 일과 영적이지 않은 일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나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일이 다 영적인 일이 될 수 있고요. 모든 일이 다 육적인 일이 될 수 있어요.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그것의 목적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그 일이 육적인 일도 될 수 있고 영적인 일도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공부도 역시 마찬가지죠. 공부의 첫걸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뭐부터 배워야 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부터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얘기를 다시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 인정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인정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해요. 제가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느껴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전에 이제 저 심리학 과목을 가르칠 때 보면 이렇게 가르치면서 아, 이것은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게 잘 봐야 돼. 여러 번 강조를 해요. 그런데 그 부분에서는 놓치는 학생이 있어요. 안 봐요. 그리고서 설명을 돕기 위해서 예화를 들거나 막 그러면 거기에다만 이렇게 막 몰입해서 깔깔깔깔 웃다가 그냥 끝나는 학생들이 있어요. 시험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 학생은 결코 좋은 성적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성적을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교수에게 집중해야 돼요. 그리고 교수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시험 볼 때도 그렇죠? 출제 의도라는 게 있잖아요. 출제 의도라는 게 있잖아요. 어떤 것을 갖다가 이렇게 문제를 낼 것인가. 제가 예전에 라디오 퀴즈에 이렇게 참여해가지고 1등이 된 적이 있어요. 해가지고 여행 상품권 300만 원짜리를 이렇게 받은 적이 있는데, 그런데 그 문제가 전부 다 시사 문제였어요. 그런데 어떤 문제가 나는지 알 수 없잖아요. 교보문고에 가서 막 시사 문제집 이만한 거 두꺼운 걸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보기도 했는데, 나중에 가만히 이렇게 문제 내는 걸 보니까 그 날과 관련된 역사적인 사건이나 그리고 시사적인 얘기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신문지상에서 지금 가장 많이 거론되고 있는 것에 관한 거. 어떻게 했어요? 출제 의도를 파악했으니까 그 부분을 공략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문제를 푸는데 문제가 나올 때 누가 이렇게 먼저 이렇게 자기가 정한 구호를 갖다 외쳐가지고, 저는 이제 막내 아들 이름을 해가지고 이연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맞췄는데, 문제가 딱 나오는 도중에 누가 먼저 부르나가 이제 먼저인데 출제 의도를 딱 알고 있으니까 오늘 이 문제가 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준비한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그 문제가 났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문제가 다 나오기도 전에 이연 해가지고 딱 맞췄죠. 그래서 300만 원짜리 여행 상품권을 이렇게 받게 됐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거예요. 공부도 출제 의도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무작정 열심히 하는 것은 소용이 없어요. 이 과목이 무엇을 물어보는 과목이냐 끊임없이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이 단원의 제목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주제가 뭐냐? 그리고 소주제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대주제에서 소주제가 정말로 구체적으로 짚으려는 게 어떤 거냐? 이것이 체계적으로 딱딱 되면서 이 사람이 여기서 물어본다면 무엇을 물어보겠느냐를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공부해야 그 시험 공부가 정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거지. 아, 오늘 또 그냥 열심히 무던히 하다 보면 성적이 오르겠지, 안 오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성적에 대한 노력이 없어서가 아니고요. 생각하지 않고 공부하기 때문에, 의도를 파악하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핵심이 아닌 것에 매달려서 핵심을 놓치게 되는 거죠. 하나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아무것도 당연하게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이게 성경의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했어요? 하나님 도우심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어떻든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세상을 창조하셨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배우고 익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주셔야만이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의 첫걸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죠. 우리가 공부하는 최종 목적도 어떤 거냐면 겸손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요. 여러분, 왜 공부 많이 해야 돼요? 석사과정 공부하고 박사과정 공부하면 더 똑똑해져서 오만해질 수 있고 그냥 자신만만해질 수 있고, 아니에요. 공부를 하면 할수록요, 내가 아는 것 외에 정말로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지식이 있다는 것에 놀라게 되고요. 그리고 공부하면 할수록 내가 주장하는 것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알고 겸손해지고 주변을 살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자는 공부를 많이 할수록 눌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공부를 많이 할수록 말이 유창해져서 교원영색해지는 그런 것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의 최종적인 모습이 아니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하면 할수록 세상에는 더 많은 지식이 있다는 것 앞에서 우리가 겸손해지게 되게 된 거거든요. 사람이 평생 쉬지 않고 공부한다고 해도 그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태평양 바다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그것을 컵으로 뜨는 어린아이와 같다는 거예요. 결코 모든 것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이 대치동 여러분들 같은 학생들 진짜 열심히 공부하잖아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열심히 그래가지고 정말로 사람이 잠을 자지 않아도 되고 숨을 쉬지 않아도 되고 먹지 않아도 될 정도의 그 신체적인 상태를 만들어 놓는다고 해놓고 엄마 뱃속에서 나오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정말 다른 일 아무것도 않고 누워서 공부만 한다. 누워서 공부하면 좋겠죠. 그렇게 누워서 공부만 한다 했을 때 사람이 그러면 하나님과 비슷해질 수 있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건 얼마 되지 않아요. 여러분, 워싱턴 도서관이라고 하는 그 도서관이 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장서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도서관이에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도서관은 그 도서관이에요. 그러니까 그 도서관에서는요, 예전에는 우리나라 가수들의 CD까지도 다 모았었어요. 그러니까 정보 매체, 어떤 인류 문화의 문명 이런 모든 매체를 갖다가 저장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나오게 되면 다 그것을 갖다가 도서관에 저장했어요. 그만큼 큰 도서관이에요. 그런데 그 도서관이요, 이미 십수년 전에 이제는 모든 그런 음반이라든가 그리고 모든 책들을 다 모으는 것에 있어서 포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인류가 시작돼서 오늘까지 인류가 펴낸 책이 딱 2배 되는 시간이요, 1년이에요. 1년이면은 인류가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 나온 모든 지식이 2배 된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따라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수능 공부도 하지만은 수능 공부가 모든 걸 다 아는 사람이 그 만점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않아요. 핵심을 짚지 않고 이거저거 막 다 외우려고 하는 사람은요, 그 지식에 짓눌릴 뿐이지 그걸로 인해서 만점을 맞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로 우리에게 한정되어 있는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이것을 잘 알아야 돼요. 집중해야 되죠. 왜냐하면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은 정말로 물어보는 그 핵심이 있기 때문에 집중해야 돼요. 시간을 선용해야 돼요. 시간을 낭비하면서 정말 여유 있게 이렇게 간다면은 한 10년 정도 공부한다면은 수능 만점 맞을 수 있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얼마나 집중하고 몰입했느냐, 그 시간이 우리의 공부의 그 강도를 나타내는 것이고 그 실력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내가 열심히 노력하는데 이 공부하는 목적이 무엇인가를 갖다가 잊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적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내가 수능 공부하고 또 대학에 가서 공부하는 것의 주된 목적이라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삶에 관심이 있으시고 돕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거창한 얘기만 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치러야 되는 시험 하나하나 가운데 함께 동참해 주셔서 돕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하는 사람은 마땅히 매일매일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돼요. 여러분의 하루를 기도로 열고 또 기도로 닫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단 한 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기도하는 일에 소홀히 하지 마세요. 성경을 펴세요. 정말로 되게 바쁠 거예요. 여러분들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단어장을 이렇게 외우고 있고, 그리고 수학 문제를 갖다가 문제풀이를 학원에서 준 그 문제풀이를 갖다 이렇게 읽어가면서 신호등을 기다리는 학생들을 대치동에서는 너무 쉽게 볼 수 있죠. 정말 귀한 거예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께 맡기지 않은 그 시간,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없는 그 시간은 인간의 노력이 아무리 그것을 채워도 그 시간이 완전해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아무리 바쁘더라도 하나님께 기도로 도움을 청하는 시간을 결코 소홀히 하지 마세요. 그것이 여러분이 하는 공부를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공부예요. 그 방법이에요. 사도 요한은 요한 3서 1장 2절에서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축복은 영혼이 잘됨, 그리고 하는 모든 일에서 잘됨, 강건함이라고 하는 세 가지 주제, 세 가지 영역을 놓고 축복하는 것 같지만 이것은 사실은 축복의 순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일과 우리의 건강은 우리의 영혼 상태와 무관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것을 바꿔 얘기하면 여러분이 수능 시험을 위해서 공부하는 매일매일의 그 공부가 하나님과 상관없지 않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의 영혼의 구원과도 상관이 없는 일이 아니란 얘기예요. 상관이 있단 얘기예요. 이 공부하는 것이 여러분의 영혼과 영혼이 구원받는 것과 상관이 있다는 얘기 무슨 얘기예요? 수능 시험 잘 나온 사람은 구원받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구원 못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않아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공부라는 그 과정을 이용하시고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을 변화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정말 답답하다고 함부로 튀어나가거나 아니면은 벗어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공부하게 하시고 또 목표를 두고 이것을 위해서 전념하게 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사람은 영혼이 잘 되게 될 때, 그러니까 그 영혼이 하나님과 좋은 관계 속에서 화평을 누릴 때만 하는 모든 일이 잘 되고 그 영혼과 육체가 전부 강건할 수 있다는 것이 사도 요한의 얘기예요. 이것은 여러분에게도 적용될 거예요. 바꾸어 말하면 영혼의 문제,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해결되지 않아서 하나님과 불화하는 사람은 그 노력이 아무리 크더라도 어떤 일에서든 형통할 수 없고 또 그 몸과 마음도 건강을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여러분에게는 모든 일이 신앙적인 사건이에요. 인간관계도, 진학도, 취업도, 건강도 다 신앙의 사건이에요. 깨닫고 보면, 지나가고 보면 아하, 하나님께서 그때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그때 이런 경험이 결국은 이런 나를 만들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비해 놓으셨던 거구나를 깨닫게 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공부는 당연히 신앙적인 사건이에요. 그 모든 일들이 여러분에게 물어보는 공통된 질문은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느냐, 내가 내 평생을 진심으로 하나님께 맡길 수 있겠느냐 하는 그 질문이죠. 사랑하는 우리 학원생 여러분, 여러분의 그 미래를 모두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치러야 하고 또 여러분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그 시험도 하나님께 이 시간 맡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오늘 공부해야 되는 분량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매일 씨를 뿌리듯이 그렇게 성실하게 여러분이 배워야 될 그 분량을 꾸준하게 해나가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을 낮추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주님 앞에서 겸손히 자기를 낮추는 사람들을 실어버리지 아니하시고 높이 들어 쓰시고 그리고 그를 영화롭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기도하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서 자기를 낮추는 자를 들어 올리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희가 깨닫고 늘 주님 앞에 겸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시험과 우리가 어려워하는 과목, 그리고 우리가 어려워하는 그 문제, 이 모든 것과 상관이 없으신 분이 아니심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교회에서만 만날 수 있고 우리가 정말로 힘들어하며 공부하는 학원과 우리의 가정, 학교에서는 만날 수 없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디든 계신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과 어디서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들이 젊은 날에 정말로 모든 힘과 정성과 그리고 뜻을 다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는 공부에서 주님의 그 자비하심이 나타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